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다람살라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심신을 안정시키는 명상은 일상의 스트레스를 잊게 해줍니다. 맑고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마음의 안식을 찾는 특별한 경험을 해보세요. 이곳의 황금빛 불상은 다람살라의 영적 중심입니다. 불교 신앙의 깊이를 느끼고 명상과 기도를 통해 내면의 평화를 찾아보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성스러운 공간에서 느끼는 감동은 잊지 못할 순간이 될 것입니다. 다람살라의 주민들은 그들의 문화와 전통을 자부심으로 여기며 여행객에게 친절한 미소를 건넵니다. 그들과의 소통은 여행의 또 다른 즐거움이 될 뿐 아니라 이곳의 소중한 이야기를 듣는 특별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Stardome은 아름다운 경치와 친절한 직원들이 어우러진 호화로운 숙소입니다. 다양한 편의시설과 맛있는 음식이 제공되어 편안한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Stardom의 객실은 여행객의 모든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완벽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세련된 인테리어와 함께 편안한 침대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으며 최고의 휴식을 누릴 수 있도록 필요한 모든 편의용품이 갖춰져 있습니다. 욕실 내 고급 세면도구와 타월은 숙박의 만족도를 더욱 높여줍니다. 스타돔에서는 다양한 편의시설이 준비되어 있어 여러분의 편안한 숙박을 보장합니다. 무료 인터넷과 택시 서비스로 다람살라를 더욱 효율적으로 탐험할 수 있으며 프런트 데스크에서는 친절하게 체크인과 체크아웃을 도와줍니다. 아늑한 로비에서 벽난로의 따뜻함을 느끼며 매일 제공되는 청소 서비스로 늘 청결한 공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Best Western Plus Revanta는 다람살라의 아름다운 환경 속에서 편안한 숙박과 다양한 시설을 제공하는 매력적인 호텔입니다. 가족 단위 여행객들에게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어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Best Western Plus Revanta의 객실은 편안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각 객실에는 에어컨이 완비되어 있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며 아늑한 벽난로와 발코니에서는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여러분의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다람살라의 아름다운 풍경 속에 자리 잡고 있는 이 호텔은 삼 점 오 성급의 매력적인 숙소로 가족 단위 여행객을 위한 특별한 정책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 세에서 팔 세 사이의 어린이들은 무료로 숙박할 수 있으니 가족이 함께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Best Western Plus Revanta는 스물네 시간 운영되는 룸서비스와 세탁 서비스, 무료 와이파이를 제공하여 고객님의 편리를 극대화합니다. 또한 안전한 보관을 위한 금고와 짐 보관 서비스도 마련되어 있어 여유롭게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호텔 내 레스토랑은 다양한 요리를 제공하여 미식가들의 입맛을 사로잡습니다. 매일 아침 제공되는 풍성한 조식 뷔페와 스물네 시간 룸서비스는 언제든지 편리하게 식사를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선택입니다. Best Western Plus Revanta에서 잊지 못할 다이닝 경험을 만끽해보세요. 스톤 우드 마운틴 리조트는 편리한 서비스와 아름다운 경치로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합니다. 친절한 직원들이 제공하는 맛있는 음식과 쾌적한 숙박으로 특별한 여행을 만끽하세요. 스톤 우드 마운틴 리조트의 객실은 편안함과 안락함을 최우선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일부 객실에는 암막 커튼과 에어컨이 갖춰져 있어 더욱 쾌적한 숙면을 보장하고 발코니 또는 테라스에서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며 특별한 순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리조트는 현대적인 편의시설과 고유의 매력을 조화롭게 갖추고 있어 모든 투숙객이 환영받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호텔의 무료 와이파이와 셔틀 서비스는 여행을 더욱 간편하고 즐겁게 만들어주며 평화로운 분위기 속에서 휴식을 즐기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매일 청소 서비스와 룸서비스 덕분에 편안하게 머무를 수 있으며 여행 가방 보관 및 컨시어지 서비스도 제공됩니다. 필요할 때마다 지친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줄 세탁 서비스도 있어 장기 여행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스톤 우드 마운틴 리조트의 조식 단지는 맛있는 시작을 선사합니다. 카페에서 부드러운 커피 한 잔을 즐기고 여행 중에도 건강한 식사를 선택할 수 있는 다양한 옵션이 마련되어 있어 자유롭게 즐길 수 있습니다. 흡연구역이 마련되어 있어 흡연하시는 분들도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리조트는 투숙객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할 수 있는 다채로운 서비스를 제공하며 특별한 경험을 만들어드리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